안녕하세요. 장붕서입니다. 토론 논문 주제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연구 주제는 건강기능식품 패키지 디자인의 감성요소가 Z세대 소비자 선호도에 미치는 영향 분석입니다. 다음은 목차입니다. 먼저 연구 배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대사회에서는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건강기능식품 시장이 큰 속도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소비자층에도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최근 오 년간의 트렌드를 살펴보면 십 대에서 삼십 대 사이의 젊은 소비층 비중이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Z세대 소비자 특징입니다. Z세대는 감성적, 심미적 소비 추구하며 감각과 브랜드 가치를 중시합니다. 그리고 환경과 사회적 책임을 고려한 효율적 소비에 대한 의식도 높으며 브랜드의 진출성과 스토리텔링을 중요하게 평가합니다. 두 번째 부분이 연구 내용과 목적입니다. 먼저 패키지 디자인과 감성요소의 이론적 고찰을 통해 디자인의 개념을 분석하고 시각적, 구조적, 종합 측면에서 탐구하며 국내외 건강기능식품 패키지의 성공 사례를 조사합니다. Z세대의 소비 특성 분석을 통해 Z세대가 브랜드를 선택할 때 어떤 감성요소를 중시하는지 그리고 시장에서 소비 성향과 욕구를 파악합니다. 실증적 연구 설계로 Z세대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하여 디자인 감성요소와 구매 의도 간의 상관관계를 분석하고 선호 차이를 검토합니다. 데이터 분석 및 결과 도출을 통해 수집된 설문 데이터를 전향적으로 분석하고 Z세대 맞춤형 패키지 디자인 전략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연구 목적으로는 첫째, 소비자 심리 이해입니다. 둘째, 학술적 의의 탐구입니다. 셋째, 설문적 활용 방안 제시입니다. 세 번째 부분이 연구 방법 및 방법입니다. 연구 방법은 문헌 연구, 사례 분석, 통계 분석에 따라 수행됩니다. 다음에는 연구 방법입니다. 연구 방법은 연구 대상, 표본, 소비자 지역 분석으로 작성할 예정입니다. 네 번째 부분은 연구 혁신점입니다. 혁신점은 감성요소와 건강기능식품 패키지의 결합을 통해 혁신적 응용이고 Z세대의 소비문화와 감성요소의 분석입니다. 다섯 번째 부분은 프로세스 및 목차입니다. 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